네, 후포츠 전국 아마 대학 아마추어 축구컵 대회 울산대와 제주대 경기에서요. 오늘 골을 넣어주신 울산대 시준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반갑습니다. 울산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이호학번 황시준입니다.
어, 네, 울산대 오늘 경기 어땠고 과정은 또 어떻게 준비를 하셨을까요?
어, 어, 대회 며칠 전부터 새벽에 아침 일찍 나와서 선배들이랑 동기들이랑 연습 많이 했는데 딱 연습한 장면 그대로 세트피스로 득점했던 것 같습니다.
어, 연습한 장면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파울 얻었을 때 이제 크로스를 올려서 헤딩을 하는 그 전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어, 오늘 득점을 할 줄 본인은 아셨나요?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어, 어떻게 알 수 있었죠? <laughs>
어, 잠을 푹 자서 그래도 컨디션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컨디션이 좋았다.
네.
어, 십육 강전은 어떻게 준비하실 거예요?
어, 아무래도 고려대학교라는 네임 value가 있어서 좀 긴장한 상태인데 그래도 울산대학교가 이기겠다는 걸 다짐하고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네, 또 큰 키를 가지셨는데요. 이 큰 키로 또 한 번의 꼭 골을 넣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네, 어, 그럼 우리 팀에 한마디 하고 해볼까요?
네, 자신 있습니다. 한마디 하면 되겠습니까?
네.
좀 크게 해도 되겠습니다.
어, 크게 해도 되죠, 그럼요.
울산대 화이팅!
울산대 화이팅! 감사합니다, 황시준 선수.
네.